아, so do I look like Korean? 이런 팔찌 혹시 의미가 있어요? 이란은? 와, 원래 저 아아만 마시는데 이거 너무 맛있는 거야. 바자가 엄청 크네요. 이스파한에서 제일 유명한 식당이라고. 이스파한에서만 먹을 수 있는 그냥 목도리처럼 하고 다니는. <laughs> Santa Claus is here? Yeah, please. Yes. 뭘 하지 말라고? 아, 저를 왜 이걸 가지고? 에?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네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Hyun. Uh, what is difference between Hyun and Hyuni?
아, 그러지 마세요, 제발. 제발 그러지 마세요. 진짜 맛있어요. 나 놀랐어, 진짜. 아, so do I look like Korean? 아, 진짜. 아, wow, I love Iran too. <laughs> Yeah, I make film, so I really love this scene. Thank you so much.
شبکه دو خودشون دیده میشه تو یوتیوبشون که الان
Ah, my channel? It will bring you a good luck. It will give you a good luck.
Thank you so much.
No, not not big deal.
خیلی گرون نیست.
Bye bye.
خیلی محبت.
<laughs>
من ایران خیلی محبت.
아, yeah, yeah, of course, of course.
بگی من مامانم
이런 것도 되게 작은 거 이쁘긴 한데 이런 거는. 이런 팔찌 혹시 의미가 있어요? 이란은?
معنای خاصی هم دارن هر کدومشون؟ نه.
No. <laughs> 없다. 아, 거짓말 할 법도 한데.
چه معنی بده مثلا؟
<laughs> 나였으면 거짓말했다. 이거 행운이 깃들면 못 주고 있었는데. Thank you for your honest. 저 솔직해서 좋으셔가지고 이거 하나 살게요. 아,
من
음, 잘 못하시네? <laughs> How much is it? 아, 이런 거는 만약에 진짜 여기에서 바로 한국으로 가는 거였으면 부모님 사드렸을 것 같아요. 진짜 예쁘다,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와, 원래 저 아아만 마시는데 이거 너무 맛있는 거야. <gasps> 이거 뭐죠, 이거?
그냥 traditional.
But there are four kind of traditional. 이거 뭔지 나중에 알아봐야 되겠다, 이거. 진짜 맛있는데? Wow.
یه سری گیاهان سنتیه، زعفرون و ختمی و اینا.
Saffron, saffron. Saffron traditional drink. Ah, it was good. It was really good. <laughs> خدافظ. 아, 여기도 바자가 엄청 크네요. 이게 지금 이렇게 전체 둘레 다 있는 거잖아, 그죠? 아. 아예 막아놨구나, 길을. 아, 저렇게. 어떤, 어떤 뜻이에요, 그게? 그게 어떤 뜻이에요?
아, 슬퍼요.
슬프다? 아, 통곡하는 거구나. 아, 슬프다. 아. 아.
Uh, how was your day?
Wow, the color of the building is already so special.
Hmm.
와, 굉장히 traditional한데요, 빌딩들이. 혹시 이거 색깔은 일부러 이렇게 뭐 사막 색깔로 하는 거예요? 이유가 있나?
이거는 더울 때 이 색깔이 또 만든 집이 햇빛을 덜.
아, 아 그래요? 아, 이거 반사, 반사시켜주나? 햇빛을 안 먹. 그러, 아, 그렇구나. 어쩐지 이거 페인트가 뭐 있는데 안 바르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궁금했어요. 열에 강하니까 이 색깔이. 아, 야, 살람. <laughs> 이스파한에서 제일 유명한 식당이라고. Wow. 대기해서 와야 되는 곳인가 봐요.
아침에 먹는 밥이 이름이 라와시.
네. 라바시? 어.
이거는 삼겹.
어, 라바시 아레, 저기 아르메니아도 있는 건데. 근데 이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share해서 먹는 거는 일반적으로 하시는 거죠. 아.
A kind of abgusht.
아.
Have you heard of it?
No, I don't think so.
Uh, before that, you can test it.
아. 음, then it's like Iran, is that right? Is it like kind of 이게 이스파한에서 제일 유명한 전통 음식? 이스파한에서만 먹을 수 있는. 어, 야.
이스파한에만.
베리안? 베리안? 아. 안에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Meat?
양고기, 양고기.
아, 양고기. 어, 야오. 야, 야. 아.
That's the main reason.
아. Like that. 아. 음. 아.
이거 먹으면 오랫동안 배가 불러요.
음. 이것도 양고기로 만든 거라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아, so good. 어. 이란 전통에 따라서 다른 도시의 onion을 먹으면 더 건강해진다. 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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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 eating it up. <laughs> My father really loves onion, raw onion. He's really healthy. I think that helps.
وارد چه میشه؟
So Armenian village in Iran.
Yeah.
Nice. This we are in the uh, Armenian city, right? Which is called Jorfa.
음.
So people here mostly are Armenian. Now they're of course Turkey. I mean the Iranian.
음.
But they came from Armenia about hundred, hundred years ago. Okay. That's why there are many churches. 교회도 많고. 아. 나 근데 한국말 더 이렇게 써드려야 되는데 자꾸 영어를 하지, 나, 나도 모르게. 아니, 그러니까 한국말을 하면 나도 모르게 외국인한테 한국말 하는 게 되게 오만해 보여서 못하겠어요. 약간 건방진 약- 그런 느낌이 싫어가지고. 아, 잠깐만, 여기는 이렇게 철, 철원 그런 아르메니아 분인데 정말 그 히잡을 그냥 걸친, 쓴 게 아니라 그냥 걸친 그런 분들이 좀 있네.
음.
어. 아예 그냥 썼는 자 그냥 목도리처럼 하고 다니는, <laughs> 그냥 목도리인데 저거 히잡이 아니라 어 조금 더 open mind open mind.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느낌이구나.
남자들 남자친구하고 같이 여기
아, 밤에는 약간 이게 커플 거리로 변하는 거예요?
네.
밤에 오면?
다 카페가 있어서.
어. 어. 낮에는 어르신들, 저녁에는 젊은 커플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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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쵸.
Santa Claus is here?
음?
In the Muslim country? In Iran? 오케이. 이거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장식을 했다가 그냥 굳이 철거하지 않고 있다가 내년 크리스마스에 또 쓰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크리스마스에 진짜 이쁘겠다. 이게 색깔 나오면. 어. 근데 웬만하면 이게 비도 오고 하니까 좀 철거할 법도 한데 비가 안 와서 철거를 안 하나요? 비가 안 오니까? 아, 근데 비가 와야 되는데 가뭄 되게 심각하던데.
절대 안 나와서
어, 근데 비가 그렇게 안 오면 어떻게 살아요, 진짜? 큰일 났네.
힘들게 정말
힘들게. 아, so the t-shirt is like three, three dollars, right?
근처에 있는 네.
그러니까 사, 이게 삼, 삼 달러 정도 하는 거잖아, 그죠? 이런 게. 삼 달러 같은 거 하나 사도 되겠다. 아, 저 산이 너무 멋있어서 여기 이스파한에 계신 분들은 주말 저녁에, 주말 되기 전 저녁에 이렇게 가족들이랑 나와서 밥을 같이 먹는데요. 낮에 그렇게 덥다가 밤에 이렇게 되니까 여긴 되게 시원하네. 가을 같네요, 가을.
دستتون درد نکنه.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Please. Yeah, please. Yes.
ما مهمانیم.
<laughs> 아, 네, 네.
손님이라고 손님이 더 편하게
Yeah. But I I'm more comfortable down there, so.
그냥 بیشتر راحت‌تر مثل خودتون بشینم.
Yeah.
تشکر.
굉장히 큰 family입니다. 친척들 몇 분이라고 하셔가지고 되게 서, 서너 분인 줄 알았는데. 저 중앙으로 하라고요? 그럼 코너가 편한데. 네, 알겠습니다. 어.
مهتابی نمایی بده اونجا.
چهار زانو.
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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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o we are we are so we are so used to it. Koreans also uh, sit like this.
کره هم خیلی اینجوری میشینن.
Yeah. 양반다리 we say. <laughs>
어떤 거 해본 적 있어요?
네. 이거요? 뭐 이거는 많이 먹어봤고요.
뭐 먹어본 적. 음.
어, 잘 모르겠어요. 이거 아, 그래서 이거 호박이다, 그죠? 호박씨.
네.
And then nuts.
음,
이건 뭐죠? Corn, I guess.
네, 모두 nuts.
음. 이렇게 볶은 콩을 이렇게 드시네요. 음, corn. 네, 아 이거 이거 짭짤한 게 너무 맛있는데 이거.
غذاهای کرد گفت که غذای ایرانی میری می‌خوری.
이거 저 개인적으로 훨씬 맛있어요. 더 크고 이런 비스킷을 되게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식사 때마다 이런 비스킷을 드세요?
네.
음, 뭐 혹시 어떤 의미가 있어요? 아니면 어떤?
Yeah, here it's kind of different, <laughs> I think, the other countries.
음, 음,
너무 옛날 문화?
음,
옛날부터
음, you know why?
No.
음,
<laughs> 사실 이란 사람은 과자를 많이 좋아해서 그 술, 술이나 다른 그런 것처럼 돼지고기, 술 그런 것처럼 좀 많지 않아서 그냥 그 비스킷처럼 과자를 많이 먹는 거예요.
음, 아, 음, 아, 음, 아, 술 이런 거 안 드시고 대신에? 음,
그냥 아저씨라는 단어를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 그냥 나이 <laughs> 저도 돼요.
아, 아저씨, 아저씨. <laughs> 뭘요?
괜찮아요.
뭘 하지 말라고? 아, 따라하지 말라고? 같이 일어나지 당연히. 어르신, 어르신이 오셨다.
네, 알았어요.
سلام. 아, 고개도 이거, 이것도 같이 하시는 거예요? 고개도 같이? 아, 똑같네 한국이랑. 완전히 سلام이고. سلام. سلام. 음.
아저씨라는
큰 어르신, 큰 어르신.
그
대빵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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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아, 그 삼촌 때문에.
나 저를 왜 이거 저 왜 저를 왜?
نه بابا.
네, 저를 왜, 왜?
네, 그래서 우리 손님으로 오늘 여기 오시는 거 박수를 부탁.
저 어르신. 아, 아 그래서 아 그래서 그 어르신께서 어.
این منصور کوش، این خان خاله مرضیه. منم می‌خوام به افتخارشو، به افتخار خاله یه کفی مرتب بزن.
돈을 왜 꺼내신 거예요?
تعارف یا تقدیم جناب
네.
아, 조카들 용돈 챙겨주시는 거예요?
منصوره شاهزمانی بکنم،
<laughs>
설, 설날 그런 거.
به خاطر به خاطر کاری بزن کف قشنگه رو.
아, 음, 음,
یه عیدی هم ما به شما میده.
그 무슨 쳤어요.
뭐, 그, <laughs> 주신다고?
네, 들었어.
에? 아,
받으세요.
그, <laughs>
بزن کف قشنگه رو.
그래서 나는 못, 난 못 일어나 돼.
안 오네. 안 오네.
용돈을 이렇게 주셔가지고.
그, 그 설날에 주는 돈처럼 여기서 네, 세뱃.
어. 세뱃돈, 세뱃돈. 어. 아.
여기서도 네, 어린이 네네네 모르지.
세배를 안 했는데.
손님 손님으로 네, 앉 앉으세요.
아, 네. 네. 어, 좋은 곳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네요.
قراره که یه موزیک ویدیو ازشون تو ایران پخش.
여기 이제 어르신들을 위한 노래를 한 곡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문세로. 네.
외국 사람 집 알 줄 몰랐어.
아, 모르셨다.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우리 이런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내 사람이. 아, 이거. 이렇게 큰 대가족이 모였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인데 어, 저녁 먹는 시간이 우리랑 이란이랑 많이 달라요.
چای می‌خورن؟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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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아,
خورم.
차를 또 이렇게. 어, 감사합니다.
خانوم بهش بفرمایید که
엿을, 아, 야.
بزرگتر؟
ایران هر کس می‌خواد بخوره
بسه؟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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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엿, 맛이 엿 같네요, 엿.
بلند می‌شه.
음.
نگین جون بگین.
우리 달고나. 오징어 게임 달고나. 도, 다 돗자리 이렇게 가지고 등장을 하셨네요, 이렇게.
Time time after time after time.
سلام, سلام. 아, 야, 야.
برامون ما کفش براش زدیم.
뭐라고, 뭐라고 하시는지.
مردم می‌شه
What is it?
노래 네 일어난 모습을 보통 노래를 해서
Do you want to stand and sing or you want to sing?
아, I have to sing. 어, I have to sing. 어. <laughs> 어르신들이
때문에 다 괜찮은 것
بگو همه ساکت شن.
시키시는 거니까 노래 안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노래할지 모르겠네요.
بگو
دوستان
توجه همگی.
뭐 지금 나한테 야. <laughs> 오케이. 길에 달콤한 사랑의 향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야, 야, 야. مرسی, مرسی. 아이고야, 부끄럽, 부끄, how do I say 부끄럽다 in 이란이야.
가수처럼 노래를
부끄러, 아, 부끄럽다 in 이란.
Hyun. Uh, what is difference between Hyun and Hyunnim?
<laughs> It's a really good question. <laughs> Yeah, 형이 형님, yes. But yeah, so it's all more respectful. Let's see, wow.
محمد جون دستت در نکنه عزیزم.
Alright.
죄송 죄송한다고 늦게 음식을.
네. 아, 그러지 마세요, 제발. 제발 그러지 마세요.
نه ما
오늘 메뉴는 뭔지?
가볼까요?
صبح.
오, 햄버거. 와, 이거 무슨 햄버거예요? What burger is this? Let's see. Wow, it's really big. Wow. Maybe a uh, lamb, I mean? Lamb burger?
네네. 더 맛이 맛인지 이거는 더 맛이.
근데 진짜 근데 오버 안 하고 말씀드리거든요.
음.
보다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어요. 나 놀랐어, 진짜. 진짜 놀랐어. 양고기로 만든 것 같아요. 와, 미쳤다 이거. 되게 유명한 유명한 브랜드예요? 바로스 플러스? In Iran.
이스파한은 말, 아, 이란은 말고 그냥 이스파한에 있는.
아, only Iran. 아, only Isfahan. 아, 바로스 플러스 이거 양고기 버거? 어, 개맛인데요 이거? 미쳤는데? If you guys, you know, cook something out of here and then share the food together, it would be so nice. But order and then eating burger like this looks really good too. Mm, it's really unique scene.
음.
Mm, yeah, burger is like a fast food, right? Usually one person eat it and quickly move. But all family got together and eating fast food is really special. Yeah.
Two weeks ago, we ate pizza here.
Mm-hmm. <laughs> 진짜.
خیلی خوشحال شدیم در خدمتتون بودیم.
<laughs>
بگو پس براش.
반가웠어요. 너무 반가웠어요.
Something could be. 어.
ببخشید.
아, no, <laughs>
He's saying that he's very happy to see you.
خدا نگهدار.
아, I'm the same, I'm the same.
همگی ببخشین ببخشین. بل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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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بله.
아, merci, merci.
تا هستین یه شب خیش و قوم صدا بزن بیان خونه ما.
Thank you. <laughs>
우리 집도 오신다고요.
아, <laughs> 아, I know.
He's inviting you to his house.
Thank you so much.
موفق باشین.
<laughs>
سعید خانم.
میای؟
این قلب به کره ای.
اوکی. همینه حالا درسته.
آره آره پول پول پول.
مرسی.
Merci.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